안녕하세요. 전주, 광주, 제주가 함께하는 생생삼도, 오늘은 제주에서 인사드립니다. 최근 남북 화해 모드가 조성되면서 한라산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십일월을 맞아서 한라산 탐방 시간이 조정돼서 운영되고 있는데요. 바로 해가 짧아졌기 때문입니다. 어, 탐방 코스별로 짧게는 삼십 분, 길게는 두 시간가량 앞당겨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탐방 전에 한라산 국립공원으로 꼭 시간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주에서 전해드리는 생생삼도 첫 번째 소식은 전주에서 준비했습니다. 정현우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주입니다.
네, 전라북도 고창하면 복분자 그리고 장어가 생각이 나는데요. 이게 다 깨끗한 자연환경 덕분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이곳 고창에 대한 소식 전해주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고창은 많이들 아시다시피 행정구역 전체가 유네스코 지정 생물권 보전 지역으로 지정이 돼 있는데요. 얼마 전에 이 바닷가를 중심으로 해서 프리미엄 갯벌 생태지구가 완공이 됐습니다. 이제 고창은요, 이제 명실상부 서해안의 대표적인 생태 관광지로서 자리매김하게 될 텐데요. 그곳으로 지금 바로 함께 가보시죠. 드넓게 펼쳐진 고창 갯벌, 그 생명의 보고를 만나러 갑니다. 고창 갯벌 생태지구 안에서는 총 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탐방로가 있는데요. 그 길 한쪽에 갯벌 식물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함초도 퉁퉁마디라고도 하죠. 이것도 바로 이 염, 갯벌에서 살고 있는 염생식물의 하나예요.
아, 여기 보니까 이렇게 빨갛게 물도 들고 초록색으로 올라오기도 하고 꽃도 피고 너무 신기해요.
네.
오.
다양한 어, 염생식물을 관찰하실 수가 있어요. 해홍나물, 칠면초, 뭐 갯개미취 같은 이런 다양한 생물들이 있다라는 건요. 여기 갯벌 자체가 그렇게 자, 자연적인 염생식물의 천이 과정을 다 어, 이루어지고 있는 어, 좋은 갯벌이라는 것이죠.
이 갯벌에는 칠백이십여 종이 넘는 생물들이 저마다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데요. 소금밭에 뿌리를 내린 식물들이 마냥 신기하더라고요. 이 갯벌 생태지구 안에 있는 람사르 갯벌센터에서는 갯벌에서 서식하고 있는 각종 생물들을 직접 살펴볼 수도 있는데요.
살아있는 갯벌이라고 듣고 왔는데 딱 보니까 야, 진짜 살아있는 갯벌이 바로 이런 거구나 딱 느껴져요.
이전보다는 갯벌에 갔을 때 많은 생물을 보기가 조금 어렵긴 하지만요. 고창 갯벌은 아시다시피 전 지역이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 지역으로 지정됐을 만큼 굉장히 건강한 갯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생물상들이 살, 어, 존재하고 있고 또 우리가 갔을 때 많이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고창 갯벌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이는 갯벌. 하지만 그 속살을 들여다보면 수많은 생물들의 쉼없는 몸짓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모래갯벌, 펄갯벌, 그리고 모래와 펄이 섞여 있는 혼합갯벌, 다양한 갯벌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생물들이 살 수 있는 서식 조건이 됩니다. 아주 훌륭한 갯벌이에요. 그 바지락을 잡고 사는 주민들의 삶과 문화가 있기 때문에 람사르 습지로 지정이 되었고, 그 람사르 습지를 보존하는 것이 저희의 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갯벌이 더욱 의미가 있는 건 그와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laughs> 아니, 제가 듣기로는 이 고창 갯벌이 자연환경이 그렇게 잘 보존돼서 이 먹을거리도 많고 뭐 볼 것도 많고 정말 많다면서요.
예. 예. 우리 갯벌은 자연이 잘 돼가지고 나가면 볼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많습니다. 아.
아, 지금 딱 보니까 아버님 지금 나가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 한 자리 좀 태워가지고 저 좀 데려다 주세요.
예.
출발! 오! 오랜 시간 동안 바닷가 사람들의 삶터가 돼주었던 고창 갯벌. 지금도 그들은 갯벌에서 삶을 일굽니다. 아, 지금 제가 갯벌을 달리고 있는 거잖아요. 뭐 제가 그동안 달려본 어느 드라이브 코스보다 제일 신나고 제일 경치가 좋은 것 같아요. 무태서의 벼 수확이 끝날 무렵 갯벌에서는 바다 사람들의 겨울 농사가 시작되는데요. 바로 김 양식입니다.
여기는 저희 오염이 안 돼가지고 오염이 안 돼가지고 뭐 먹 같은 것도 잘 돼요. 조개나 조개류, 어패류나 김이나 얘가 참 맛도 있고 좋아요, 여기가. 그래서 김을 좀 양식을 한 거예요.
고창의 김 수확 방식은 조금 다릅니다. 갯벌에 지주목을 설치한 후 김을 수확하는 방식인데요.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면 수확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자라면은 저희가 식탁에 오르는 김이 되는 거예요?
예, 지금 이거 뭐 지금 한 앞으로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예.
어, 근데 지금 이것도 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김인 거잖아요. 고창 갯벌이 그렇게 깨끗하고 좋다니까.
그렇죠.
이 청정 갯벌에서 자란 김맛을 놓칠 수가 있나요? 음! 아, 아 짭조름하네요.
쌉싸름하게.
근데 짭조름이 굉장히 깔끔하게 짭조름해요, 아버님. <laughs> 바다의 맛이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데 제대로 이 고창 바다의 맛 느껴보고 싶어요, 아버님.
예, 나가면 다 준비가 돼 있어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간다니까 신나네.
바다의 참맛을 맛보러 찾아간 두어 마을입니다.
오! 아니, 문만 열었는데 벌써부터 이 맛있는 냄새가 막 솔솔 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뭐 맛있는 냄새. 제대로 왔네요. 네, 고창 갯벌 갔다 왔더니 거기서 나온 이 맛있는 식재료들 여기 다 있네요.
네, 여기 다 고창에서 난 식재료들이에요.
마을 사람들은 가공하지 않은 생김을 얼려두었다가 갖가지 밥 반찬으로 쓰는데요. 생김에 갖가지 채소를 섞어 부쳐낸 김전입니다.
제가 방금 딱 제 눈으로 보고 맛보고 왔거든요.
아, 네.
사실 좀 짰어요.
아, <laughs> 생김은 조금 짜요.
<laughs> 그쵸.
네네.
요리를 해서 먹어야 되는데.
네, 요리를 하면은 맛있어요.
음!
생김을 부쳐낸 김전의 맛 궁금하시죠?
맛있어. 음! 와, 진짜 쫀득쫀득하고 좀 달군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맛있어요.
고창은 전국 최대의 바지락 생산지인데요. 껍질을 벗긴 바지락에 각종 채소와 초고추장을 한데 버무리면 새콤달콤 맛있는 바지락 초무침이 되고요. 고기 대신 삶은 바지락을 넣은 바지락 잡채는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별미입니다. 풍천 장어를 넣은 샌드위치도 물론이고요. 푸짐하게 차려진 갯벌 밥상 한번 보실래요?
고창 갯벌을 그냥 여기다 그대로 갖다 옮겨놓은 것 같아요. 제가 다 감격스럽습니다. <laughs>
이 생김을 풀어 끓인 김국에 밥 한 술 말아 먹으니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음! 아. 제가 맛을 보니까 왜 이 고창고창한지 알겠네요.
바다를 닮아 넉넉한 사람들, 갯벌이 내어준 귀한 식재료로 마을 사람들은 따뜻한 밥 한 끼를 서로 나눕니다.
음. 공기도 깨끗하고 또 해풍이 많이 불어줘서 여기 있는 음식이 맛있고 특히 또 청정지역이에요. 이곳은 오염도 되지 않아서 사람들이 먹고 장수도 하고 아주 건강한 곳이거든요.
뭔 말이 필요해요. 고창이가 맛있지.
서해안의 대표 생태 관광지로 자리매김하게 될 고창 갯벌. 그곳에서 살아 숨쉬는 자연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주였습니다.
네, 고창 세계 프리미엄 갯벌 생태지구, 이곳에 세계라는 말이 붙은 것은 이제는 어느 한 지역의 환경을 보존하는 것이 세계적으로 중요한 일임을 강조하는 걸 텐데요. 어, 이곳의 생태 환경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 세계적인 명소로 거듭나길 기대해 봅니다. 전주 소식 잘 봤고요. 이번에는 광주로 넘어갑니다. 김나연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광주입니다.
네, 광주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명품 도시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어, 다양한 세계적인 문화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이 즐거운 축제에 다녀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한국에 정착한 세계 각국의 이주민들 보는 일, 이제 흔한 일이 됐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그들과 화합하려고 노력하는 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아주 특별한 축제 현장 다녀왔습니다. 어떤 곳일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취재진의 관심을 한 몸에 바로 여기 달라도 너무 다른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우리는 태국에서 왔어요.
필리핀에서 왔어요.
캄보디아 왔어요.
베트남에 왔습니다.
몽골에서 왔고 지금 광주에 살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왔고요. 화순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서로가 달라서 더 매력적인 이주민들의 축제 현장 속으로 떠납니다. 지난 주말 오일팔 민주광장. 형형색색 무슨 패션쇼라도 열린 걸까요? 화려한 의상으로 한껏 멋을 낸 사람들. 서로의 얼굴엔 한가득 설렘이 묻어나는데요. 그런데 가만 보니 어, 얼굴 생김새가 우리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우와! 아니 모자! 모자요! 어, 이거 어디서 오셨어요?
베트남에서
베트남에서 왔어요.
아오자이예요.
아오자이!
네네, 전통 옷이에요.
와, 제가 이 아오자이는 많이 봤어도 이 모자는 처음 보거든요.
네네.
오늘 뭐 다른 것도 좀 하세요?
네, 베트남도 노래 부르고 다른 나라도 노래도 부르고 요리, 음식 만들어 놓은 거, 또 춤도 추고 어, 여러 가지 있어요.
오늘은 축제의 날.
오늘만큼은 마음껏 고향을 그리워하고 고국의 문화를 뽐낼 수 있는 날이기도 한데요. 몽골에서 왔다는 이주민들, 오, 노래 실력이 예사롭지 않죠?
안녕하세요.
와, 이 노래를 막
나나나나나나나나.
네. 아, 너무 흥겨운데. <laughs> 아, 이거 무슨 노래예요, 이거?
네. 아, 이게 몽골 전통 노래인데요. 이게 남자하고 여자분들은 서로의 이게 대화하듯이 너는 그럴 수 있냐, 나는 이럴 수 있다라는 대화하는 식으로 그런 내용의 노- 노래거든요.
오, 오늘 이 노래를 이렇게 연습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laughs> 아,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어, 오픈 공연 제일 먼저 오픈할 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잘 해야 되기를 위해서 저희가 <laughs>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오, 와. 올해 처음으로 마련된 광주 전남 이주민 인권평화축제. 고국을 떠나 대한민국 광주 전남에 정착한 아시아 열 개 나라의 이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동안 언어가 서툴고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사회적인 편견을 감내해야 했던 이주민들. 서로의 어울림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이웃임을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했는데요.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고 한국에 잘 정착을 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도 우리가 함께 하고 있다는 거를 하고 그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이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주식회사 함초롱 안태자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뭔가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음, 코끝을 간지럽히는 맛있는 냄새를 따라갔는데요. 구수한 기름 냄새 가득 먹은 녀석의 정체는 과연? 음, 정말 맛있겠죠?
Sorry, uh,
우리가 즐겨 먹는 베트남의 춘권 같기도 한데요. 대체 어떤 음식일까요?
이, 이거 뭐예요? 이거 필리핀 롬피아예요.
룸피아?
네, 롬피앙 샹하이.
룸피아 샹하이요?
네.
그래서 룸피아 상하이, 필리핀에서는 가장 대중적인 음식 중 하나로 필리핀식 튀김 만두라는데요.
그래서 아, 근데 보기만 해도
우리나라 야채 튀김 만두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네.
오늘 여기서 이 요리 왜 만드시게 된 거예요?
여기에서 요리해야 해도 돼.
아, 요리 경연대회요?
오가는 사람들의 오감을 깨워라! 이곳은 나라별 요리 경연 대회장. 매콤, 새콤, 짭짤함의 오케스트라! 태국 팟타이에서 시원하게 콜라 샤워로 맛을 낸 중국의 콜라지츠.
찜기 속에서 꽃처럼 피어난 몽골만두 보츠까지. 축제장을 오가며 즉석에서 아시아의 별미를 만끽할 수 있는 행운의 찬스. 모두들 이 기회 놓칠 수 없겠죠? 저 역시 잠시 넋을 놓고 아시아 각국의 맛에 흠뻑 빠져봤는데요.
음, 맛있어요!
최고의 만찬이었습니다.
맛이 어떠세요?
맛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한 번씩 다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거? 그런 거? 그런
직접 가지 않아도 한 곳에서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한 번에 경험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맛있는 요리 대회장만큼이나 들썩였던 이곳. 바로 요리왕을 뽑는 투표장입니다.
베트남 음식 맛있어요. 쟁.
어디서 실례님 어디서 오셨어요?
네.
어디 어디
어디서 어디서 오셨어요?
베트남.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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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사람입니다.
그리고 축제장 한켠에서는 각 나라의 진한 향기와 개성을 담은 아기자기한 중고 물품들도 전시 판매됐었는데요. 그중에서도 제 시선을 빼앗은 이것은 바로 각 나라별 전통 의상입니다. 직접 태국의 전통 의상을 체험해봤는데요. 오늘을 위해 축제 전 고국으로부터 특별히 공수해온 전통 의상이라고 합니다. 짜잔! 어때요? 저 제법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게 노란색이 약간 금이 연상되면서 제가 어디 좀 필리핀의 귀족이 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 나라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들면서 어, 뭔가 기분이 굉장히 좋고 up되네요. 어, 여러분 어때요? 저 좀 괜찮나요?
정말 제 맘에 꼭 들었어요. 고향의 진한 향수에 취할 수 있었던 나라별 전통 공연 무대도 열렸는데요. 서로 다른 문화를 통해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인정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오늘 축제의 백미는 전 세계를 들었다 놨다 널리 우리 문화의 자긍심을 높인 케이팝 경연대회였는데요. 축제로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인권평화축제 했는데 어떤 점이 좋으세요?
그냥 어, 다른 나라도 어, 저, 뭐 전통복 같은 것도 보고 맛있는 음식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런 거 좋아요.
자유게 놀 수 있어요. 친구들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축제들은 필요해, 어, 필요합니다. 어, 이런 축제 있으면 제일, 제일 좋아요.
서로 다름이 있어.
세상은 더욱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함께이기에 더 행복했던 시간, 지금까지 광주였습니다.
전주, 광주, 제주가 함께하는 생생삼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제주에서 준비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올해 제주 사삼 발발 칠십 주년을 맞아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까지 관련된 다양한 행사들이 마련되고 있는데요. 최근 제주에서는 사삼 길을 걷는 탐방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소식은 강나래 리포터가 자세히 전해주실 거죠?
네, 맞습니다. 지난 토요일에 이 제주 사삼 연구소의 주관으로 국민과 함께 걷는 사삼길 걷기라는 행사가 마련이 됐습니다. 이 행사는요, 기존에 정비된 사삼 마을길이 아니라 이 제주올레 일 코스에 있는 사삼 유적을 만나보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사삼의 아픔을 보듬었던 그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제주 동쪽 끝에 우뚝 서 있는 오름, 성산일출봉입니다. 세계 자연유산이기도 한 이곳은 한 해 삼백오십만 명이 찾는 제주 대표 명소인데요. 이 아름다운 곳에 처연한 슬픔이 깃들어 있습니다. 지난 십 일, 그 슬픔을 마주하고자 약 백삼십 명의 사람들이 이곳을 찾았는데요. 제주 사삼 칠십 주년을 맞아 사삼 연구소가 특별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몇 개 코스를 후보로 정했다가 이제 일 코스를 선정이 된 겁니다. 일 코스 속에 짧지만 알찬 사삼의 현장들이 많아서 지금 경치도 너무나 아름답고 거기에 따른 사삼의 현장은 너무나 슬픈 이제 그런 현장들이 있어서.
어, 음력으로 십이월 사일 날 그 총살 당하는 날 비바람, 눈비바람이 엄청나게 몰아쳤습니다. 총소리, 여기서 난 총소리가 그때는 아주 잔잔하게, 이거보다도 잔잔하게 해서 오조리에서 쭉 나와가지고 이렇게 집에서 마당에서 뭐 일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콩 볶는 소리가 막 나요. 콩 볶는 소리라고 한 것은 총소리입니다. 외모한 총소리가 다다다다다다 계속 나는데, 아이고 무슨 오늘 또, 또 누구 죽이고 있구나 이렇게 했는데 아닌 게 아니라 오조리 분들을 다 죽인 거예요.
일출봉 왼편인 우뭇개 포구입니다. 이 일대는 사삼 역사 현장인데요.
지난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이일, 일명 다이너마이트 사건으로 약 삼십 명의 오조리 주민들이 목숨을 잃은 곳입니다. 그날을 겪은 어르신의 너무나 생생한 증언이 쉽사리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너무 우리나라 사람끼리 잔혹하게 사람을 죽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슴도 아프고 지금 생생한 증언을 들으니까 더 마음에 와닿고 그래요. 그래서 사삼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제 요걸로 시작해가지고 저까지 전부 감옥이야. 감옥? 어, 어. 감옥 한 바가지 쫙 지어가지고.
이 한적한 길가엔 또 어떤 역사가 서려 있는 걸까요? 한 표지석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여기는 이백이십일 명을 이제 총살 분리해 부당하다, 나는 이행치 않겠다라는 그 명령서를 거부하면서 그 이백이십일 명을 살렸다. 그 문영순 서장의 그런 의로운 활동이 인정을 받아서 원래 경찰 영웅으로 선정이 되었다.
이분이 문영순, 사삼 당시 성산지서 경찰서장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예비검속을 명목으로 많은 도민들이 구금되고 목숨을 잃었는데요. 문 서장은 상부의 명령이 부당하다며 이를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약 이백 명의 관내 도민들이 목숨을 지킬 수 있었는데요. 그때 생존한 이들을 통해 제주 사삼은 오늘날 대한민국의 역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알아야 할 역사인데요.
네, 아이가 커서 이런 거 잊지 않고 잘 기억해서 어, 후손들한테 계속 남겼으면 좋겠어요. <laughs>
좋아요. 어떤 게 제일 좋아요? 바다 보니까요.
제주 올레 일 코스는 제주 속사를 만나는 도보여행이란 뜻을 가장 잘 보여주는 길입니다. 한마디로 아름답다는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코스인데요. 이 아름다움에 서린 비극이라 더욱 사삼이 극명하게 다가옵니다. 터진 목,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마지막 숨이 머문 곳입니다. 올해 일흔세 살의 어르신이 그날의 일을 어렵게 꺼내는데요.
이 현장에서의 모습을 그린다면 세 발의 총탄을 맞고도 살아난 세 살짜리 아이였습니다.
당시 세 살이었던 저는 가슴과 양쪽 발에 총상을 맞고 학살한 어머니 시체 위에서 피투성이가 되어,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그 세 살 난 어린 놈이 피투성이가 되어 그 어머니 시체 위에서 기어다니는 저에게 경찰들은 재차 저를 죽이려고 학살 시도를 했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참 원통이 세월했고 고통이 세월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사삼의 또 역사를 안다고 했던 것들이 또 조금씩 그 희미해지고 먼지가 앉은 것 같아서 그 먼지를 오늘 닦아내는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우리가 이걸 이런 길 걷기를 벌써부터 해가지고 전국 전도에 지금 다 이 사삼길이 배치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너무나 늦었어요. 예. 그래, 마 이제만이라도 이렇게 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 늦은 건 아닙니다. 이젠 수를 헤아리기 어려울 만큼 많은 분들이 사삼을 알고 기억하며 아픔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의 사삼은 또 내일의 사삼은 희망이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장소는 제주올레 일 코스에선 벗어난 곳인데요. 하지만 제주 사삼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다랑쉬굴에 다다랐는데요.
랜턴이 있습니다. 랜턴 갖고 켜서 가서 보니까 쫙 그 저기 그림이 있어요. 저기에 이제 열구가 나란히 누워 있는 거예요.
살을 내는 추위와 고통스러운 배고픔을 다 견뎌도 끝내 허망하게 잃은 목숨. 그 비통을 한 잔 술로 뜨거운 마음으로 위로해봅니다. 총천연색으로 빛나는 늦가을 제주. 이날 탐방에 참여한 이들의 가슴 속에 특별한 빛이 스몄습니다.
그때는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또 많이 슬프기도 하고 오늘은 좀 복잡한 <laughs> 감정이 드는 날이네요.
피상적으로 알고 있었던 사삼보다 그 사삼의 속살을 더 깊이 알게 되니까 그 오늘 날씨하고 대조적으로 그 처연한 아름다움 그 이런 걸 느끼게 됐고.
제주를 안다는 것이 제주 사삼을 안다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어가는 요즘입니다. 제주 사삼길, 걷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언제든 누구든 이 처연한 아름다움을 보듬을 수 있습니다.
네, 제주의 속살이라고 불리는 이 제주 올레길에서 제주 사삼을 만나고 또 이야기하는 것이 참 인상 깊고 가슴 뭉클했습니다. 어, 오늘 제주 지역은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가 그치는 내일 체감 기온은 뚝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밤사이에 기온이 더 내려가고 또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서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제주에서 보내드린 생생삼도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주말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